남편하고는 남남처럼 산 지 벌써 이 년 됐습니다. 결혼 초 여자 문제, 돈 문제로 저랑 매일같이 싸우고 그러다 사업이 어떻게 잘 풀리게 돼 지금은 돈 걱정 크게 안 하고 삽니다. 다만 여전히 여자 문제, 술 문제 그런 걸로 진짜 정 떨어지게 해서 이제 저도 포기한 상태고요. 희한하게 아예 포기해버리고 나니까 안 싸우게 되네요. 뭘 하든지 말든지 관심을 꺼버리니 싸울 일도 없는 거죠. 남편도 처음에 싸울 때는 변명도 하고 잘못했다 빌기도 하더니 제가 관심을 끊고 나니 이젠 대놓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삽니다. 제 앞에서 여자랑 통화한 적 있고요. 이렇게 살 거면 이혼을 하지 왜 그러고 사냐 하실 것 같은데요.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이혼은 원치 않습니다. 아이들에게도 부모가 이혼하고 따로 사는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고요. 그냥 각자 생활하면서 쇼윈도 부부처럼 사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처음에 남편이 속 썩일 때는 이혼하려 마음먹은 적 있었는데 저랑 친하게 지내는 언니 보고 그 마음 접었습니다. 그 언니도 남편과 문제 많아 싸우다 이혼했는데 매일 후회하더라고요. 이혼녀로 사는 게 너무 힘들다네요. 어디 취업을 해도 누굴 만나도 늘 이혼녀라는 게 발목 잡을 때가 많다고 합니다. 또 주변 남자들이 쉽게 보기도 하고요. 그러면서 저보고 남편이 아무리 밉고 싫어도 이혼만큼은 하지 말라며 제게 늘 이야기해요. 그냥 살라고 각방을 쓰든 남편이 나가 딴 살림을 차리든 그냥 부부는 계속 유지하는 게 낫다고 하네요. 하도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언니 말을 이해하긴 하는데요. 가끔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. 그냥 돈 때문에 같이 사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. 가족끼리 여행 다니고 외식하고 그런 사람들 보면 부럽고 왜 내 가정은 이 지경인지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요. 답답한 마음에 남편하고 대화 좀 해보려 시도했는데 대화하다 보면 더 마음 문이 닫히게 되네요. 여보, 우리 이렇게 남남처럼 사는 게 맞는 거야?
왜 또 시비야? 당신 이제 나한테 관심 끈다며? 나도 당신 뭐라든 신경 안 쓰잖아. 각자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자고 하고는 왜 또 그래?
이렇게 살 거면 같이 사는 의미가 있어? 이혼 생각도 들고.
당신 이혼하면 어디 가서 먹고 살 수 있어? 그냥 주는 돈으로 조용히 살아. 나가서 돈 벌고 살려면 얼마나 어려운 건지 몰라서 배부른 소리 하지.
그까짓 돈 좀 준다고 날 무시하는 거야?
그까짓 돈? 이혼하고 싶으면 해봐 어디. 나는 너한테 위자료 주고 양육비 줘도 사는데 하나 지장 없으니까. 이혼녀로 세상 힘든 일이 얼마나 많은지 겪어봐 그럼.
할 말이 없더군요. 이혼한 언니가 경험한 것과 다르지 않은 소리니까요. 남편이 저렇게 자존심 상하는 말을 하는데도 말만 이혼하고 싶다 하지 솔직히 혼자 돼 세상 살아갈 자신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자신이 더 비참해지는 것 같기도 해요. 남편은 또 만나는 여자랑 어디 여행이라도 가는 건지 여권 챙기고 한 사일 집에 못 들어온다고 하고 나갔습니다. 남편도 참 이상해요. 저랑 왜 같이 사는 걸까요? 제가 불쌍해서? 아니면 유부남이라는 위치에서 바람 피고 다니는 게 더 스릴 있고 재밌어서? 저도 한심하지만 남편도 정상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애들만 보고 살자 하다가도 애들도 부모가 이렇게 남남처럼 쇼윈도 부부로 살고 있다는 거 이제 눈치챌 나이인데 정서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. 남편 하는 짓 보면 이혼 생각하다가도 이혼하면 남편은 살던 대로 잘 살겠지만 나만 더 고통받는 삶을 살게 될까봐 용기 내지도 못하고 있네요.